15단 연습 문제요. 몇 번?
6번이요.
4번. 5번. 10번. 14번.
뭐지? <laughs> 혼자 모르는 거 있어.
16번. 아, 알고 있어, 아니다.
쉽지 않은 사람이 있죠. 네. 괜찮아요. 소윤이 그 뒤에 16, 17단원 넘어가면 금방 지나가거든요. 16, 17, 18, 19는 정말 쏜살같이 지나갈 거예요. 네. <clears throat> 그렇게 치면 너네 지금 미적분을 다 배운 셈이거든. 기함수 응용이라서. 그 부분적분법이 끝이야, 원래는. 부분적분 이상 새로운 건 없고, 그냥 그 뒤에는 뭐 그냥 뭐 넓이 구해라, 뭐 이러는 거거든요. 뭐 봅시다. 4번이요. 4번 1번, 2번 다요?
네.
네. 1부터 a까지의 a제곱 마이너스 x제곱의 dx인데 a는 뭐 양수이긴 하대요. 그죠? 맞아요? 그러면 이거 뭘로 바꿔야 돼요? X를 a의 sin 세타로 바꾸죠. 그러면 마이너스 2분의 파이부터 세타는 뭐 2분의 파이까지 놓으면 dx는 뭐가 돼요? A 코사인 세타의 d세타가 되죠. 그래서 x가 0일 때 세타는 0이고요. X가 a일 때 세타는 2분의 파이다. 그래서 얘는 뭘로 바뀌게 되는 거죠? 요걸 쓰면 integral 0부터 2분의 파이까지의 루트의 a제곱 마이너스 a제곱의 사인 제곱 세타의 a 코사인 세타 d세타 있겠죠? A제곱은 꺼낼 수 있는데요. 그래서 a제곱 밖으로 나가고요. 0부터 2분의 파이까지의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니까 코사인 제곱 세타니까 루트 붙이면 코사인 세타, 코사인 제곱 세타.
코사인 제곱 세타는 어떻게 적분하나요? 어떻게 적분해요?
2분의
2분의 1.
플러스
2분의 1 플러스 코사인 2세타로 바꾸어서 적분해주면 됩니다. A 제곱에 2분의 1 세타 플러스 4분의 1의 사인 2세타의 0부터 2분의 파이까지 하면 4분의 파이의 A의 제곱이 되겠네요. 쉽다, 그죠? 예, 그래서 뭘 얘기하는 거냐면 일자표 여기 부분에다 너희들 구하라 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아니, X를 왜 문자에
코사인으로 바꿔서 쓸 얘기.
근데 그냥 그렇게
네. 사인 코사인으로 바꾸려고 생긴 게 a 제곱 마이너스 x 제곱 루트 값이잖아요. 저걸 뭐 y라고 놓고 계산해 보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뭐 a제곱 꼴이 9인데 양수만 나오고 윗부분만 나오는 거거든요. 그 중에 0부터 a까지니까 값은 똑같이 나옵니다. 그걸 이제 직관적으로 보기 위해서 그 x를 a sin 세타로 바꾸게 되면 뭐 코사인 세타로 바뀌면서 꺼낼 수 있으니까 쉽게 문제가 풀리는 거죠. 기본 문제에도 이렇게 풀지 않았어요? 처음 봐요. 그냥 자, 4-2번입니다. 0부터 a까지. 얘도 마찬가지겠죠? A 제곱분의 1의 dx인데 a는 0은 아니래요. 0은 아니니까 x를 a의 탄젠트 세타라고 놓을까요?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파이부터 2분의 파이 사이 값이면 dx는 뭐예요? A의 시컨트 제곱 세타의 d세타예요. 그래서 x가 0일 때 4는 0이고요. X가 a일 때 세타는 4분의 파이겠네요. 그래서 integral 0부터 4분의 파이까지 a의 탄젠트 제곱 세타분의 a의 시컨트 제곱 세타 d세타 되겠죠? 그래서 0부터 4분의 파이까지의 a분의 1에 날아가는 거죠. 그래서 세타 이렇게 되면 a분의 1에 세타의 0부터 4분의 파이까지 4a분의 파이가 나옵니다. 탄젠트로 바꾸면 없어지고 a분의 1을
왜 없어져요?
다시 다시 여기 이게 탄젠트로 바뀌잖아요. 그러면 a 제곱에 어떻게 돼요? 1 플러스 탄젠트 제곱 세타 이렇게 되죠. 이거분의 1에 a의 시컨트 제곱 세타 d세타 이렇게 되겠네요. A분의 1은 하나 남고 1 플러스 탄젠트 제곱 세타가 얼마일까요? 세컨트 제곱 세타 띠용띠용 날리고 a분의 1 그죠? 그래서 뭐 똑같네요. A분의 1에 세타의 1 파이요. 그래서 4 a분의 파이가 되겠네요. 자, 6번입니다. 6번 fx가요 e의 마이너스 2x제곱이라고 나와 있죠. 그 다음에 gx는 뭐라고 나와 있나요? 1 플러스 x분의 1 나와 있죠. 0부터 ln의 3까지의 g의 fx의 dx의 값을 구하라 라고 되어 있네요. 그죠? 그러면 요거 먼저 생각해 볼까요? G의 fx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1 플러스 fx분의 1이죠. 얘는 어떻게 될까요? 1 플러스 e의 마이너스 2x분의 1이니까 e의 2x를 더 곱해. 그러면 e의 2x 플러스 1에 e의 2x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얘는 integral 0부터 ln 3까지의 e의 2x 플러스 1분의 e의 2x의 dx 꼴이네요. 2가 필요하겠네요. 2분의 꺼내면 0부터 ln 3까지의 e의 2x 플러스 2의 e의 2의 2x의 dx 꼴이죠. 이거분의 이거니까 ln e의 2x 플러스 1에 0에 ln의 3이겠네요. 그래서 ln의 루트 5가 나죠.
힘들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자, 9번입니다. 다음 세 조건을 만족시키는 모든 미분 가능한 함수 fx에 대해서 0부터 2까지 fx의 dx의 최소값을 구하라 라고 되어 있네요. f0 넣으면 1이고 f'0 넣으면 1이고요. 0하고 b하고 0하고 2 사이에서 a, b 요 순서일 때 f'a보다 f'b보다 더 크거나 같은 무슨 얘기야? 점점 증가하는 함수. 그 e의 b가 아니야. 이것도 증가함수잖아. 이렇게 되면 돼, 안 돼? 안 돼. 이렇게 돼야 돼. 이해됐죠? 위로 볼록해야 되죠. 그래서 네, 보면 2'x는 ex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면 0, 1 구간에서 2'x가 ex다 이렇게 돼 있으니까 f'(x는 e의 x의 dx가 ex 더하기 c1이라고 해볼까요? 그러면 fx는 integral ex의 더하기 c1의 dx 꼴일 거 아니에요? Ex 더하기 c1x 더하기 c2 꼴이 나오겠죠? 그러면 f에다가 0 넣으면 1이라면서요. 그 다음에 연속이라고 되어 있죠? limit x가 0 플러스와 fx가 1 플러스 c2가 1이니까 0이 알았어요. 그래서 fx가 어떻게 돼야 되겠어요? Ex 더하기 c1x 꼴이겠네요. 그래서 f prime에 0 넣으면 이거 1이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limit h가 단으로 갈 때 h분의 f의 0 더하기 h 마이너스 f의 0 limit h가 0에 우극한으로 갈 때 h분의 e의 h by 플러스 c1h 마이너스 1 꼴이죠. 그래서 집어넣으면 h가 0의 우극한으로 갈 때 h분의 e의 h 마이너스 1 플러스 c1 꼴이네요. 1 플러스 c1이니까 1. 그러니까 c1이 0인 거 알았네요. 그래서 fx는 뭔지 알았어? Fx는 e의 x꼴이구나. 0부터 1 사이에서. 그 다음에 1하고 2 사이에서는 어떻게 돼요? 1하고 x가 2 사이일 때는 f'x가 limit x가 1에 좌극한 f'x니까 이거 2 있잖아요. 그래서 2보다 커야 돼요. 그래서 1x 구간에서는요. integral 1부터 x까지 f'의 dx가 1부터 x까지의 e의 dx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죠. 그래서 fx-f의 1이 ex-e0에서 fx 연속이 되니까 1의 e 되고 fx가 ex의 생각하고 4니까 0부터 2까지의 fx의 dx는 0부터 1까지와 1부터 2까지의 합이겠죠? 그래서
이거
뭐라고?
이게 점점 이거
아, 네, EX제곱이 아니라 EX잖아요.
그
여기 E니까 EX.
이게 가나 다
EX제곱이 아니라 그냥 EX죠.
아니
네. 그냥 EX 마이너스 맞아요? 이거 하고 이렇게 되죠. 네. 그래서 얘는 뭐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 0부터 1까지의 e의 x제곱의 dx와 1부터 2까지 e의 ex의 dx보다 커야겠죠? 그래서 이게 2분의 5e 마이너스 1이겠네요. 그래서 최소니까 이게 지금 맞아요. 2분의 5e 마이너스 2. 2분의 5e 하니까 5e.
어이
자, 10번 봅시다. 10번은 정의역이 0하고 5에서 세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연속함수 fx에 대해서 0부터 5까지 fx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돼 있잖아요. 0은 1에서 시작하고요. 0하고 4에서 k는 뭐 이렇게요. 그 다음에 0하고 5 사이에서는 미분 가능하지 않은 점의 개수 4개다. 지금 나를 잘 봐요. 나는 지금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나는 0하고 4 사이에서는 상수함수인 경우가 있다는 얘기죠. 맞아요? 정수 K에서는 FK랑 FK 플러스 T가 같거나 아니면 이거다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상수함수이거나 아니면 2t가 곱해진 형태야 라는 거죠. 맞아요? 그러면 이 얘기잖아. 봐봐. K 더하기 T하고 이게 같으면 이게 뭐 무슨 이야기야? 상수함수란 이야기야. 계속 같으니까. 그죠? 그래서 얘는 K, K 플러스 1의 상수함수. 그 다음에 2의 t가 곱해지는 애는 뭐가 되는 거예요?
2의 t가 곱해지는 n이 지수함수겠네요. Fx가 뭐가 되는 거예요? 2의 x-k의 fk겠죠. 그래서 밑이 2인 지수함수겠죠. 0하고 2에서 미분 가능하지 않은 점이 4개니까 처음부터 지수라고 하면, 처음부터 상수함수라고 하면 얘가 이렇게 오다가, 그죠? 2에서 2로 이렇게 가겠죠? 그 다음에 3까지 갔다가 4에서, 그죠? 4로 뛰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5까지 가는 요런 애가 되던가, 아니면 처음부터 t 올라가면 1에서 2 있죠? 그 다음에 2까지 그대로 3에서 4, 그 다음에 4까지 그대로, 그 다음에 5까지 또 탁 t 올라가는 이런 애가 되겠죠? 얘는 8. 이거 아니면 이걸 겁니다. 처음부터 상수함수면 상수함수, 지수함수, 상수함수, 지수함수 이런 형태고, 처음부터 지수함수면 지수함수, 상수함수, 지수함수, 상수함수 이런 형태가 됐거든요. 그죠? 근데 어느 게 최소의 요거. 그림 봐도 바로 알겠죠? 이게 최소겠죠? 그래서 fx는 1, 2의 x-1, 2, 2x-2, 4 이렇게 되는 게 되겠네요. 0부터 1, 얘는 1부터 2, 얘는 2부터 3, 3부터 4, 4부터 5인 경우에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싹 다 더하게 되면 1 플러스 ln 2분의 3이 최소값이 될 겁니다. 필기하시고요. 2. 자, 14번 봅시다. 14번은요, 미분가능함수 fx에 대해서 0부터 1까지 fx의 dx가 4일 때 0부터 1까지의 x의 fx제곱의 dx의 값을 구하라 라고 돼 있잖아요. x제곱을 t로 바꿔요. 때려 x의 dx 2분의 1의 t로 되죠? 그거 어디로 돼요? 0부터 1까지의 ft의 2분의 1의 dt, 그러니까 2분의 1에 0부터 1까지 fx의 dx와 같은 거잖아요. 이거 4가면 풀어요? 2. 굉장히 쉬운 치환적분입니다. 그죠? 자, 16번이요.
어, 예.
자, 1번에 가에 의해서요. 가를 x의 x 플러스 1로 나누면, 네, 나누면 x분의 fx 마이너스 x 플러스 1분의 f의 x 플러스 1은 x제곱분의 1이겠죠? 그래서 x분의 fx를 뭐라고 놓을까요? gx라고 놓을까요? 그러면 g의 x 플러스 1 마이너스 g, 아 반대로네요. Gx 마이너스 gx 플러스 1이 x제곱분의 1인 거잖아요. 그래서 g의 x 플러스 1 옮겨주면 gx 마이너스 x제곱분의 1 이렇게 되죠. 그러면 integral n부터 n 플러스 1까지의 gx의 dx에서 x를 t 플러스 1이라고 치환하게 되면 gx는 그냥 dt가 되죠. 그죠? X가 n일 때 t는 n-1이고 x가 n 플러스 1일 때 t는 n이잖아요. 그래서 얘가 뭘로 바뀌어요? n-1부터 n까지의 b의 t 플러스 1의 dt로 바뀌겠죠. 그래서 제 n-1 n까지의 g의 x 1의 dx로 바꾸면 되고요. N-1부터 n까지의 g의 x 마이너스 x제곱분의 1의 dx 꼴이겠네요. 그래서 얘는 n-1분의 n gx의 dx 마이너스 n-1 n의 x제곱분의 1의 dx 꼴이죠. 그래서 integral 4부터 5까지 x분의 fx의 dx는 4부터 5까지의 gx의 dx 3부터 4까지의 gx의 dx 마이너스의 4 얘는 3부터 4까지의 x제곱분의 1의 dx 점점 점점 쪼개면 되죠. 그래서 결국에는 1부터 2까지의 x분의 fx의 dx 마이너스 1부터 4까지의 x제곱분의 dx 되겠죠. 이렇게 쪼개는 거야. 3, 4, 그 다음에 2, 3까지 해가지고 1, 2까지 내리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나오게 3, 마이너스 x 분의 1의 1은 4의 1은 4분의 1인 거야. 필기하시고요. 진도를 나가기에는 시간이
애매해요.
없으니까.